안녕하세요, 요구르트팀입니다. 오늘 제가 여기 보다시피 슈퍼마법상자 처음으로 나왔습니다. 오늘 한 컨텐츠는 슈퍼마법상자 너무 카드가 일곱 장이니까 저 테드님이 했는데 이거랑 그 다음에 상자로 해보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제가 제발 일, 일법이 나오면 좋겠습니다. 일법. 그리고 조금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한번 까보겠습니다. 체크 한번 하고요. 갑니다. 하, 이게 처음이에요, 제 슈마상. 삼십팔 장, 법사 여덟 장, 영광 육십팔 장, 사백이십일 까지. 제발 영웅! <gasps> 전설 떴습니다. 전설 떴습니다. 자요, 뭐가 나올지. 일 번! 강부!
톱.
오, 강부가. 오, 강했어요. 이것도 한번 꺼보겠습니다. 음. 됐습니다. 그럼 아, 오늘 그거 그 그거 그 그 컨텐츠는 안 하겠습니다. 그 컨텐츠는 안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다음에 해보겠습니다. 네, 그럼 이 요원만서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그럼 안녕.